패티,
얘는?
내도, 두디, 하이, 두피, 토비, 애기, 토토피, 뽀로로, 티티뽀, 쿠라,
로디. 오! 자, 그 다음에는 동물 해볼까?
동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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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양이.
뭐야?
아마 동물 보여줘.
동물 보여줘? 이건 잘 몰라?
그건 무가, 매미, 우승이, 눈은 코끼리, 그리고 팔고,
매미. 응. 응? 팬더곰?
응, 봄, 토,
곰. 소.
펭귄, 양애기, 사자, 고양이, 거북이, 거북이, 거기야, 닭, 얼마, 토,
호랑이. 응, 이거는? 닭. 소. 말. <laughs> 이거는?
말, 뱀,
이거는?
뱀. 너무 이상했다.
자, 이거 해보는 거야.
이거 토마토, 이거 포도, 그리고 작은 사탕. 너무 이거 타타 먹고 싶다고.
사탕 먹고 싶다.
먹고 싶다.
아니 타타.
어, 그래.
사줄게, 사줄게, 사줄게.
아니 타타 먹을 보라고 타는 거 사탕이야.
<laughs> 사줄게, 사줄게. 이거는 뭐야?
응, 바나나, 파이, 참외, 사과, 오이, 케이크, 고구마, 하나, 하나, 딸기, 토고에그, 콩,
참외, 감자, 응?
토마토, 도,
귤, 귤,
참외,
배추, <laughs>
참외. <laughs> 어, 맞아.
배추, 가지, 배, 수박, 초콜릿, 과자, 우유. 이거 뭐야?
무,
우,
이거 뭐야?
우이, 빵,
오! 비행기,
버트, 우파지,
오토바이,
어디? 그래, 엄마야, 못 봤다, 안 보여.
버스 같아, 기차.
엄마 기타가 안 보여.
안 보여?
아니, 기타 보여.
보여? 알았어. 이건 뭐야?
기타.
초록색,
초록색 자동차.
햇빛, 토마토, 포콩이,
응? 응. <laughs> 포크레인.
포크링.
더 찾다,
응.
바보트락,
덤프트럭.
덤프 트럭.
바나나, 배, 구구타.
오.
맞아!